저녁 노을이 아주 멋진 이런 바닷가 카페도 결국에 3년도 못 버티고 망해버려서 경매로 나왔습니다. 초대형 카페들도 망하기 시작했는데 이런 조그만한 카페가 살아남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올빼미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경남 고성군 바닷가로 나와봤습니다. 2년 전쯤에 이쪽에 촬영하러 지나갈 때 한번 봤는데 이 카페가 사람들이 복작복작거리고 손님이 아주 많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망해버리고 폐허가 되어 있네요. 지금 시골이든 도시건 바닷가 쪽이나 강가, 호수 이런데 카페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습니다. 시골 면 소재지 정도만 가도 커피 전문점이 몇 개나 생겨 있죠. 이 카페는 21년도에 준공을 하고 오픈을 해서 영업을 하다가 3년도 못 버틴 거죠. 23년까지 장사를 하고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요즘 50억, 60억 이런 카페는 대형이라고도 할 수도 없습니다. 100억, 200억 투자해서 엄청나게 크게 지은 카페들이 생기니까 이런 조그만 카페들은 이제 손님들 다 뺏기고 망하기 시작합니다. 개그맨 정준하도 카페를 하다가 영업이 잘 됐죠. 그런데 결국에는 문을 닫았습니다. 서울, 경기도 지역에도 카페들이 지방보다 훨씬 많습니다. 이 카페는 한때 저녁 노을이 정말 멋지다고 소문이 났던 핫플 카페였는데 개업발이 딱 끝나고 이제 손님들이 서서히 줄어서 결국에 문을 닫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망이 좋은 카페도 이제 자빠지기 시작하는데 또 새로 창업하려는 그런 사람들도 많습니다. 여기저기 바닷가 경매나 매매로 나온 좋은 땅 있으면은 카페 자리 알아보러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땅을 보러 다닙니다. 저기 골프장 같은데 심어놓은 갈대, 이거 우리나라 국산이 아닙니다. 어디 외국에서 왔다던데 요즘 이게 많이 번져가지고 어디 가나 이런 외국 갈대가 천지입니다. 여기는 강아지도 데리고 올 수 있는 애견 카페네요. 강아지 운동장이 있습니다. 태어나라는 애들은 안 태어나고 이렇게 강아지를 위한 카페 운동장만 계속 많아지고 있습니다.
강아지 미끄럼틀인데 경고문에다가 사람은 이용하지 말랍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바닷가에 나오니까 바람도 탱탱 불고 드론 날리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건물이 2021년도에 준공을 했으면은 3년밖에 안 됐죠. 그런데 완전히 폐건물 같아 보입니다. 이렇게 건물 시설 관리 안 하면은 몇 년만 지나면은 이렇게 변하는 거죠. 손님들 프라이버시 보호한다고 대나무도 심어놨는데 대나무가 거의 죽은 게 반 이상입니다. 카페 본 건물이 있고 옆에도 조그마한 카페가 하나 있네요. 옥상 정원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심어놨는데 바람이 얼마나 거세든지 나무가 흔들려 가지고 제대로 자라지도 못하겠습니다. 파라솔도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전망이 제일 멋지네요. 이제 해도 서쪽으로 뉘엿뉘엿 넘어가고 노을이 물들기 시작합니다. 여기 단점이 입지가 도시하고 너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와, 여기 지금 새가 한 마리 죽은 것 같습니다. 이 전속력으로 날아오다가 유리창 완전히 투명해 가지고 그대로 박아서 적사를 한 것 같네요. 좀 유리를 어둡게 썬팅이라도 해놨으면은 새가 여기 충돌 안 할 건데 완전히 너무 맑아 가지고 제가 봐도 유리가 있는지 없는지 구분하기가 힘드네요. 이렇게 노을이 예쁜 바닷가 카페도 몇 년을 못 버티고 망합니다. 도시에 전망도 볼 거 없는 시내에 있는 카페들은 살아남기가 아주 힘들겠죠. 카페 10개가 창업했으면은 몇 년까지 버티는 게 3개밖에 안 된답니다. 여기도 또 새가 한 마리 죽어 있네요. 우리나라 커피 전문점 숫자만 해도 96,000개, 10만 개가 다 되죠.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완전히 이제 커피 공화국이 됐습니다. 손님이 북적거려야 할 카페 2층은 이렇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 바다 건너로 떨어지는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잔 했으면 아주 분위기가 좋겠는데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는지 이렇게 카페는 텅텅 비었습니다. 경매 기록을 찾아보니까 이 자리는 예전에 농지였는데 그게 경매로 나왔습니다. 아마 이 카페 사장님이 경매로 낙찰을 받아가지고 여기 카페를 지었는데 영업이 별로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물가도 비싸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커피 한 잔 사 먹는 것도 부담스러운 일이 돼버렸습니다. 뭐 커피만 마십니까? 조그만한 케이크, 커피 같이 마시면은 인당 만 몇천 원 나오는 거는 예사죠. 카페가 경매로 나오고 두 번이나 유찰이 됐습니다. 감정평가액이 8억 5천이었는데 두 번 유찰되면서 지금 5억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외진 곳입니다. 동네도 많이 떨어져 있고 옆에 주유소도 있지만은 여기는 딱히 카페 이런 거 말고는 특별히 할 게 없어 보입니다. 초대형 카페들도 경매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고향에 있는 250억짜리 감정평가액이 그렇게 되면은 완전히 초대형 카페죠. 그런 것도 장사가 안 돼서 망해가지고 경매로 나오는 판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이 있는데 물어보니까 적자랍니다. 장사가 잘 되는데도 그렇게 적자가 난답니다. 이렇게 가게를 자가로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매월 임대료를 엄청나게 내야죠. 그리고 종업원 월급 주고 음식 재료비 이런 거 다 빼고 월 매출이 1억이 넘는데도 남는 게 없다니까 참 우리나라 자영업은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1인당 커피 소비량이 전 세계 2위입니다. 야, 조금만 더 하면 프랑스 이기고 1위 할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이 1년 동안 마시는 커피잔이 367잔이나 됩니다. 1년 365일 매일 커피를 한 잔씩 마신 거죠. 거기다가 두 잔을 더 마신 게 됩니다. 서쪽 하늘이 유리창에 반사가 돼가지고 노을이 아주 멋집니다. 혹시 오해할까 싶어서 한 말씀 드리는데 여기 경매 받아가지고 카페 운영하시라고 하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한번 망한 가게들은 뭐 다시 리모델링하고 새 단장을 한다 하더라도 또 망할 확률이 80% 이상입니다. 요즘 회사에서도 칼바람이 붑니다. 저처럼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야, 언제 잘릴지 모르고 불안하니까 뭐 미리 퇴직금 받아가지고 이런 카페 창업하면은 정년이 없는 나만의 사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또 창업 꿈꾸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월급쟁이 안 할래. 나도 사장님이야. 이렇게 사장님 소리가 듣고 싶은 거죠. 하지만 이런 불경기 시대, 앞으로 얼마나 장기적인 침체에 빠질지 모르겠지만은 자영업의 현실은 정말 냉혹합니다. 애청자님들, 요즘 날씨도 엄청나게 춥고 경기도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올빼미TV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